제가 이 그림을 처음 그린 게 금년 1월 달이었는데요. 그림 그리고 나서 곧바로 이제 각재들은 비슷한 치수까지 다 켜놓은 상태로 실제 작업은 3월경부터 시작했거든요. 초벌은 그래 솔뿌리를 좀 해가지고 그러면 좀 거친 놈으로 절반 문지르면 광택이 다르잖아요. 조금 더 이제 섬세한 작업은 수세미 쪽에 가는 쪽을 가지고 골 중심으로 이렇게 해주면 명암이 좀 더 선명해지거든요. 우리 목가구는 우리 나무가 가진 아름다움과 우리의 비례를 잘 살리는 데 초점이 있다고 늘 배웠습니다. 그리고 제가 7, 8년 전쯤에 느티나무가 하나 생겨서 켠 다음에 건사하는 중에 나비 문양이 나올 것 같은 나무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겨울에 경기도 박물관에서 제가 참고했던 작품을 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너무 반해서 그때 그 호접이 나올 것 같은 나비 문양의 문판을 사용해서 3층장을 이번에 만들게 됐습니다. 그런데 드물게 서랍칸이라든가 머름칸이 홀수분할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쌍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어떤 교수님의 의견도 생각나고 해서 비례는 제가 키를 조금 낮추고 쌍으로 구현하면서 제가 해보고 싶었던 나비 문이 들어있는 3층장을 만들게 됐습니다.